수호자, 수호자 들리나?
네, 아이코라. 화성에 돌아왔어요.
돌아왔다고? 어디서?
사바툰의 왕좌 세계.
알아요. 연락했어야 했지만 사바툰을 포착한 상태였어요. 유일한 기회일 수도 있어서 놓칠 수 없었어요.
하, 이해하네. 그렇게 쉽게 모습을 드러내다니 사바툰답지 않은데.
그리고 다른 일도 있었습니다. 함선을 떠나기 전에 기사를 만났는데 그자에게
고스트가 있었어요. 다른 빛의 운반자처럼요.
고스트? 고스트를 가진 군체 기사라니. 그렇다면
사바툰이 빛을 훔친 거죠. 하지만 그건 불가능해요. 그렇죠?
불가능하다고. 사바툰에게 불가능한 건 없네. 사바툰 마녀 여왕, 교활한 거짓의 군체신. 군체 전설에 따르면 그녀는 가혹하고 외딴 행성에서 태어났다. 원래라면 짧고 평범한 삶을 살았겠지만 벌레 형상이 대재앙을 경고하며 사정이 달라졌다. 그래서 그녀는 형제자매를 심연으로 이끌었고 그곳에서 끝없는 피의 공물을 대가로 고대 벌레 신에게 가늠할 수 없는 힘을 받았다. 그로부터 군체가 태어났다. 그리고 헤아릴 수 없는 문명이 멸종을 당했다. 긴 세월 동안 그들은 모든 곳에서 생명과 빛을 집어삼켰고 그에 대한 저항도 거의 없었다. 하지만 수호자로 인해 상황은 달라졌다. 혈육인 오릭스가 죽은 후 사바툰은 모습을 감췄다. 두려워서가 아니라 전략을 세우기 위해서. 사바툰은 적을 통제하기 위해 그 일원이 되었다. 그녀가 모략한 것은 선봉대에 침투하여 우리를 내부로부터 약화시키고 우리의 신성한 자원을 훔치는 것. 그녀는 절대 건드릴 수 없다고 생각했던 빛을.